아빠, 나 물 던져.
응? 가? 야, 선수!
맞네, 맞네.
아니, 이거, 이거밖에 없는데, 뭘.
아, 좋네, 이거.
원래 쟤네 여- 다 우리 집에서 잤어.
아, 그래?
어.
아니, 니네 합숙 훈련한 거 아니야, 어제? 친구는 누구야? 친구 대표님.
에?
친구. 뭐, 한, 더 있는 거 같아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황도경 프로, 여기 있습니다. 제일 잘생긴 황도경 프로. 오, 역시 프로.
예? 저는 초보인데요.
어, 서경재 프로. 다 초보야. 야, 야, 잠깐, 어, 얼굴 같이 봐야 돼.
아,
얼굴하고 매치를 시켜야 되니까.
어쩔 티비죠?
김...
하나, 둘, 셋. 관광, 아, 옷을 연, 연속으로 했어요.
잘한다. 잘해? 어, 진짜? 옷을 옷 안 벗어도 돼?
네. 네.
담비.
아, 이건 아니야.
열 번 도전해가지고 제일 많이 넣은 사람이 이기는 거야.
누가 넣었어요?
그렇게 총 세 번. 세 번 하자.
아빠, 근데 있잖아. 어차, 아빠 어차피 다 만 원이잖아.
삼 세트. 아니야. 야, 아니야. 그래도 잘하면 잘했다고 우리가 칭찬해주고 좋잖아. 야, 근데 왜 선수들이 여기서, 어, 동생들 하는 데서 왜 이러는 거지?
어, 왜, 왜?
야, 너네 가. 야, 너네들 가라고.
아,
아, 태권도. 어, 어.
잔우 오빠라고 있거든? 잔우 오빠는 아주 겁이 많아가지고.
어. 아, 그래? <laughs> 진짜 안타깝다, 시어가.
컨디션이 안 좋아.
총 세 번 쓸 수 있어. 어, 레이크.
자, 시작, 우리도.
자, 화이팅!
잘하자, 화이팅! 아이.
확인, 확인, 확인.
야, 힘 빼고, 공 끝까지 보고. 알지?
Good shot! 오, 이거 뭐야, 실전용이네.
오호.
아니야, 아니야, 벙커라도.
어, 잘했네.
잘 쳐.
야, 왜 이래?
오,
끝부분. 그린, 그린. 홀 그린 한,
Good shot! 야, 오, 잘 치냐.
오, 야, 영준이 너 연습, 연습.
Good shot.
열심히 잘, 끝에 잘한다.
아, 잘 친다. 붙었어.
오, 야. 야, 잘 쳤다. 뒷땅이지만. 오, 뭐야. 야, 뒷땅 쳤는데. 야! 오! 야!
삼
너무 잘 쳤다.
이것도 잘 쳤어. 이것도 잘 쳤어.
오! 왜 이러는 거야?
저거 안 들어가.
어, 이거 장난 아닌데?
난 일 점.
어, 보기? 오. 양, 양작가님 살짝만 왼쪽으로.
오.
왼쪽으로.
나이스.
근데 형님 쳐봐.
오, 아깝다. 한 번 더 쳐야 돼.
Good shot. 넘어가, 넘어가, 넘어가.
어,
못 올라갔다.
그렇지.
어, 권영준, 오!
갔어, 갔어. 버디 찬스.
오, 에이프론.
공이 안, 아하.
공이 X잖아.
Good shot.
왜 이래, 얘들.
나 단어보다 못 치고 있는데.
왜?
하나.
나이스.
아, 잠깐만, 이거 얘네 쳐야 돼. 오, 뭐야? 왜 이래?
뛸 수 있어, 용근아. 화이팅!
어, 화이팅, 좋아. 아주.
잘 쳤어.
어, 좋아. 야, 버디!
잘 쳤어.
버디 가냐? 야, 씨. 야, 왜 이래? <laughs> 야, 얘네 왜 이래?
저기 할 거야.
아, 조금 짧다.
나이스! 잘 쳤어.
오, 비슷해, 비슷해. 아!
왼쪽으로 보내야 된다는 얘기지? 공을? 그렇지.
오, 너무 세. 더블 파야?
나 빼, 나 빼, 넘어갔어.
쭉.
안 돼! 그거 몇, 몇 번인데? 들어갔다, 이거. 들어갔어?
아.
아!
아이고, 고생하셨습니다. 권영준 프로.
끝! 여기는 끝. 이거 수고.
끝.
어.
오! 오! 어, 됐다. 아! <laughs> 총 다섯 개 해가지고 칠 미터 세 개, 오 미터 두 개 해가지고 제일 많이 넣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. 일단
내가 이겼으니까 형 먼저 잘 가세요.
그러게. 오, 들어갔다. 들어갔다. 아.
일단
이건 들어갔다. 들어갔어.
우승이니까 읽을게요. 위 학생은 제일 회 서종초등학교 아빠 모임배 스크린 골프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으로 입상하였기에 이 상장을 수여함. 축하드립니다. 권영준 우승 축하드립니다.
영준아.
야, 웃어, 웃어.
하나, 둘, 셋.
박수.
야, 멋지다.
자, 아, 아빠들도 올라가. 하나, 둘, 셋.
고맙습니다.
나이스.